생각하며 읽어요. 여러분과 함께 생각하며 읽을 책은 꾸고라는 책입니다. 이 책은 이범재님이 쓰고 그린 그림책이에요. 우리 함께 꾸고 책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꾸고. 아주 오랜 옛날 고래는 땅 위에서 살았대요. 꾸고는 땅 위에서 살았던 고래입니다. 꾸고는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얼굴이 커서 세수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 아, 늦었다, 늦었어. 저 버스 타야 하는데. 꾸고가 열심히 뛰어보지만 버스를 따라잡기는 쉽지 않았어요. 간신히 버스에 올라탄 꾸고를 향해 불평 소리가 쏟아졌어요. 아우, 답답해! 밀지 마! 꾸고는 학교에 갈 때마다 친구들에게 미안해하며 몸집이 큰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이런 일은 학교에서도 계속되었어요. 꾸고 좀 봐! 너무 커서 교실 문에 끼었어. 다리가 짧은 꾸고에게 결승점은 너무도 멀었습니다. 친구들은 꾸고를 놀려댔어요. 너는 그 손으로 어떻게 글씨를 쓰니? 오늘따라 친구들 말에 마음이 아팠어요. 버스는 왜 그렇게 작은지, 학교가 좀 더 크면 좋을 텐데 하고 생각했어요. 꾸고는 운동장에서 뛰어노는 친구들을 보며 눈물을 흘렸어요. 코끼리가 꾸고에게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라고 말했어요. 울지 마. 꾸고야, 물놀이 하자. 까칠한 여우가 말을 걸어왔어요. 난 한 번도 물에 들어가 본 적이 없어. 친구들도 싫어할. 위험해! 허우적거리는 코끼리를 보고 꾸고는 곧장 물속으로 뛰어들었어요. 와!
꾸고야, 너 진짜 멋있다. 대단해. 내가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넌 물속에서 정말 빠르더라. 너희는 누구니? 우리는 연어야. 바다에서 살다가 알을 낳으러 왔어. 바다? 바다가 어디야? 어떻게 생겼어? 강을 따라 쭉 가면 돼. 바다는 정말 넓은 곳이야. 너처럼 덩치가 커도 마음껏 헤엄칠 수 있어. 꾸고는 바다가 궁금해졌어요. 그래서 알아보았지요. 처음 알게 된 바다는 두려웠어요. 하지만 수많은 물고기들과 예쁜 산호들은 꾸고의 가슴을 뛰게 했어요. 난 바다로 갈 거야. 바다로 간다고? 내가 어떻게 바닷속에 사니? 넌 거기서 숨도 못 쉬어. 우리 같은 동물은 숲에서 살아야 해. 바다에서는 살 수 없어. 파도는 또 얼마나 세다고. 그 파도가 널 삼켜버릴지도 몰라. 바닷속이 얼마나 추운데 매일 오들오들 떨면서 살걸? 바닷속에는 과일도 없고 맛있는 풀도 없다고. 그래, 그럴지도 몰라. 하지만 바다를 생각하면 난 가슴이 막 뛰는걸. 꾸고는 바다로 갈 준비를 했습니다. 오랫동안 숨 참기. 25분 지났어. 신기록이야. 그 정도는 어림없어. 차가운 물에서 견디기. 친구들은 꾸고를 도와주었어요. 얼음 더 가져와. 바닷속은 엄청 춥다고. 꼬리 힘 기르기. 1000번은 더 해야 해. 거친 파도 견디기. 이 정도 물대포는 견뎌야지. 꾸고가 바다로 떠나는 날이에요. 친구들이 모두 배웅을 나왔습니다. 꾸고야, 잘 가. 다음에 꼭 바다 얘기 들려줘. 응, 잘 있어. 바다는 어디에 있는 거야? 얼마나 더 가야 되지? 아이고, 다리야. 여긴 어디야?
꾸고는 걷고 또 걸었습니다. 몇 날 며칠이 지났습니다. 지치고 힘이 들어 포기하려는 순간 눈앞이 확 띄었어요. 여기가 바다로구나. 바다는 생각보다 넓고 푸르고 아름다웠습니다. 높은 파도가 계속해서 다가왔다가 사라졌어요. 바다는 살아서 움직였어요. 꾸고는 한참 동안 바다를 바라보았어요. 그리고 숨을 크게 들이쉰 다음 용기를 냈습니다. 바닷물은 너무 차가웠습니다. 숨조차 쉴 수 없었지요. 꾸고는 정신을 잃고 깊은 바다 밑으로 계속 계속 가라앉았어요. 꼬르르르. 물결이 꾸고의 몸을 어루만져 주었습니다. 꾸고가 눈을 떴어요. 주위는 온통 캄캄했습니다. 두려웠어요. 그때 희미한 빛이 보였어요. 저 빛을 따라 올라가 보자. 꾸고는 뒷발을 힘차게 내디뎠습니다. 그러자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솟구쳐 올랐습니다. 더욱더 세차게 물을 치며 떠올랐어요. 그리고 바다에서는 첫 숨을 내쉬었습니다. 꾸고는 이제껏 느끼지 못했던 상쾌함을 느꼈습니다. 푸! 꾸고의 짧은 다리는 바닷속에서 가장 빨리 헤엄칠 수 있는 다리였어요. 꾸고의 손은 바닷속에서 물을 더 힘차게 내저을 수 있는 손이었어요. 꾸고 곁에는 수많은 친구들이 함께 했습니다. 꾸고는 더 이상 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저 바다 어디에서 꾸고가 신나게 헤엄치고 있어요. 여러분은 모두 꾸고와 같은 무한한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바다를 찾으세요. 그것이 쉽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끊임없이 찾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용기 있게 여러분의 바다에 뛰어드세요.
그곳에서 가장 멋지고 아름다운 존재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무한한 잠재력을 믿습니다.